자, 오늘 그 교육은 우리가 그 세탁업을 하면서 보면은 제 얘기입니다. 제 얘기. 제가 한 30년 전에, 30년 뭐죠? 거의 한 30, 한 7, 8년 전에 세탁소를 처음 하면서 기술이 워낙 없이 하다 보니까 옷을 빨고 다니고 하는 거 이것조차도 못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섬유를, 여러분들 중에서도 혹시 섬유를 모르고 세탁을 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 하루 종일 그 세탁일을 하다 보면은 접하는 게 다 뭡니까? 모든 게 다 원단이에요, 원단. 섬유 따라서 세탁하는 방법도 다르고 다 달라요. 그런데 그 섬유에 대해서 지금까지 제가 강의를 한 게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섬유 지식에 대해 가지고 첫째 시간을 우리 서로 같이 공부를 한번 해보자고요. 오늘은 마이크 없이 그냥 녹음하는 거니까 혹시 오늘 교육에 참석 안 하신 우리 TCA 회원님들은 이 방송을 보시고 공부를 다 하셔야 돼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교육장에 참석하지 않고 유튜브만 보겠다, 그런 분들은 내가 중간중간에 유튜브 편집하면서 중요한 대목은 다 잘라볼 겁니다. <laughs> 다 자를 거예요. 자르고 여기 오신 분들만 들을 수 있도록. 유튜버가 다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교육장이 많이 나오셔가지고 오늘 보니까 인원이 별로 안 왔어요. 지금 앞에 여러분들 화면 보시면은 인원이 별로 안 하지만은 교육을 하다 보면 또 많이 오겠죠. 자, 오늘 교육 내용은 섬유 지식입니다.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내가 지금 막 헷갈려서. 우리가 그 세탁업을 하면서 각종 모든 섬유들을 다 여러분들 접합니다. 근데 그 섬유들을 다 모르고 일을 하다 보면은 사고를 많이 일으킬 수 있어요. 특히 뭐가 문제냐 하면은 염색하는 방법, 섬유마다 염색하는 방법이 다 달라요. 지금 마우스가 왜 안 먹어? 지금 이 앞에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섬유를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제일 크게는 두 가지, 천연섬유가 있고 화학섬유가 있어요. 그러면 옛날에는 화학섬유가 그렇게 사고가 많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천연섬유가 사고가 많이 일어났고, 근데 요즘 와가지고 보면은 화학섬유들이 사고를 많이 일으켜요. 거의 특히 염색, 여러분들 그 작업하시면서 보면은 그 폴리에스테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고를 많이 일으키죠. 그래서 각 섬유마다 어떤 조직으로 되어 있고 섬유의 특징을 알고 염색을 어떤 식으로 해놨다 하는 이런 걸 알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세탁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특히 얼룩빼기 할 때 쓰지 말아야 될 약품, 성상에 대해서도 쭉 나옵니다. 그럼 자, 크게 봅시다. 크게 보면은 여기 천연섬유는 면, 마, 요거는 식물성 섬유라고 합니다. 식물성 섬유. 식물에서 나온 거 맞죠? 면마는. 그래서 식물성 섬유라고 하고, 그 다음에 동물성 섬유, 모, 견, 뭐 실크라고 그러기도 하고 견이라고 그러기도 합니다. 요거는 동물성 섬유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물성 섬유와 동물성 섬유, 요거는 염색을 할 때 우리가 쓰는 염료 자체가 다릅니다. 식물성 섬유 같은 경우는 직접 염료를 사용해요. 직접 염료를 사용하고 알칼리로 가지고 고착을 시켜요. 알칼리로. 자, 가만히 생각 한번 해보세요. 면마는 식물성 섬유인데 식물성 섬유를 염색을 할 때 알칼리로 고착을 시켜놨다. 그러면은 우리가 사용하는 세제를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알칼리 세제가 있고 중성 세제가 있고 산성 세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알칼리로 고착을 시켜놨으니까 알칼리 세제를 사용하면 어떨까요? 알칼리 세제의 염색이 강할까요? 안 강할까요? 강하죠? 강하죠. 알칼리 세제로 가지고 고착을 시키기 때문에 알칼리 세제에 강해요. 근데 반대로 만약에 면마를 식물성 섬유를 세탁을 할 때 산성 세제를 사용했다. 그런 경우는 어떻게 돼요? 색깔이 까져요. 알칼리로 고착을 시켜놨는 데다가 산성이 들어가보면, 산성 세제가 들어가면 까진단 말이에요. 고로 그 마찬가지 얼룩빼기 할 때 여러분들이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얼룩빼기 할 때 쓰는 약품을 보면은, 약품에 보면은 산성인지 알칼리인지 중성인지 다 써 있습니다. 그러면은 면 섬유나 면이나 마를 얼룩빼기 할 때 알칼리 약품을 사용했을 때는 탈색이 잘 안 돼요. 그런데 반대로 산성약품을 쓰면 어떻게 돼요? 탈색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를 알면서 여러분들이 약품을 사용하셔야 돼요. 그런데 자, 한번 봅시다. 면인데 혈액이 묻었어요. 혈액. 혈액이 묻었으면은 혈액은 알칼리입니까? 혈액을 지우는 약품은 알칼리입니까? 산성입니까? 알칼리입니다. 괜찮아요. 그런데 과일물이 묻었어요. 면에 흰색 같으면 상관없습니다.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흰색을 바탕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면 제품일 경우에 색상이 있는 섬유, 면인데도 흰색이 아닌 그 외의 색깔, 염색이 되어 있는 면섬유, 예, 만약에 과일물이 묻었다, 뭐 커피가 묻고, 뭐 아니면은 잠깐만, 커피나 요즘 뭐 포도주나 아니면 수박이나 이런 얼룩이 묻었어요. 그런 얼룩을 지우기 위해서는 약품을 산성 약품을 사용해야 됩니다. 알칼리 약품을 사용해서는 안 빠집니다. 알칼리 약품을 사용하게 되면 염색이 도로 됩니다. 염색. 빠지는 게 아니고 아예 염색을 고착을 시키는 효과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산성약품을 사용해야 돼요. 그러면 산성약품을 사용해야 되는데 분명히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분명히 면은 산성을 싫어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거기 묻은 얼룩은 산성약품을 안 쓰고는 뺄 수가 없어요. 써야 돼요. 그럼 어떻게 써야 될까? 원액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원액을. 반드시 물하고 희석을 해서 약 효과를 한 50% 뚝 떨어뜨려 가지고 약 효과가 100%일 경우에는 염색에 지장을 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염색에. 그런데 효과를 한 50% 떨어뜨리면은 염색보다 얼룩에 이제 얼룩을 먼저 빼면서 이제 여러 번 하다 보면은 색깔까지도 면에 묻어있는 염색 약까지도 탈색을 시킬 수 있겠지만은 그러기 전에 색깔만, 얼룩만 빼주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쓰는 거는 말 그대로 약품이라 하는 약이잖아요. 약. 약은 잘 먹으면은 진짜 약이 되고 못 먹으면 독이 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약품이 어떤 약품이 좋고 나쁘고 이런 걸 따지기 전에 크게 산성약품, 알칼리 약품, 중성약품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섬유마다 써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 약품을 써도 되나 안 되나.
각 메이커마다 약품은 그 얼룩을 더 잘 빼고 못 빼고 하는 건 있는데, 그거는 약품의 성능이겠죠. 근데 쓰지 말아야 될 거, 써야 될 거는 성상에서 해결된단 말이에요. 자, 면, 산성 쓰면 안 돼. 근데 산성 약품을 안 쓰면 제거가 안 되는 얼룩이 묻었다. 그럼 써야 돼. 그때는 물을 50% 정도 섞어 쓰라. 그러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반대로 한번 봅시다. 이 동물성 섬유, 모, 실크는 염색을 할 때 고착을 뭐로 시켜놓냐면은 산성으로 가지고 고착을 시켜놨단 말이에요. 산성으로 고착을 시켜놨는데 우리가 세탁을 할 때 알칼리 세제를 만약에 사용해서 실크나 모를 세탁을 했다. 어떻게 되겠어요? 탈색이 되고 수축이 되고 난리가 날 거예요, 분명히. 그러니까 그때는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중성세제 또는 산성세제. 자, 여기에 보면 우리가 그 면 제품을 세탁할 때도 중성세제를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실크나 모를 세탁할 때도 중성세제를 사용합니다. 자, 면 제품일 경우에 알칼리 세제를 사용함으로 하면은 때가 더 잘 빠져요. 때는 잘 빠지게 돼 있어요. 탈색도 잘 안 돼요. 알칼리 세제를 쓰면은. 그런데 문제는 뭐가 됐냐면은, 색깔이 진한 빨간색이라든지 검정색이라든지 이런 면에 알칼리를 쓰게 되면 색깔이 약간 까지는 효능이 생겨요. 그거 다 느끼죠. 알칼리 세제 사용하면 때는 잘 빠지는데 색깔마저도 약간 흐리게 빠진다. 그럴 경우에 색깔 있는 옷에 면에 세탁할 때는 중성세제를 사용하셔야 돼요. 중성세제. 안전하니까. 근데 중성세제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알칼리 세제보다 때가 덜 빠져요. 안전은 한데 때는 덜 빠져요. 근데 때는 덜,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세요. 때하고 묻은 얼룩하고는 다릅니다. 중성세제가 잘 빼는 건 뭐 잘 빼냐 하면은 중성세제를 만들면서 들어가 있는 계면활성제에 따라서 다 다른데, 그거는 중성세제 메이커마다 달라요. 제조사마다 다르고. 근데 계면활성제 농도에 따라 가지고, 계면활성제는 뭐라 그랬습니까? 지방이라 그래요. 지방. 기름이란 말이에요. 기름. 식물성 기름과 동물성 기름을 세탁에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게 그 계면활성제인데 같은 지방이란 말이에요. 기름 얼룩이 많이 묻었을 때는 중성세제가 더 잘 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면 제품을 세탁하실 때, 색깔 있는 옷을 세탁하실 때는 중성세제를 사용하시고, 그리고 흰색이다. 예를 들어서 흰색이다. 흰색일 경우에는 굳이 중성세제를 쓸 필요가 없어요. 알칼리 세제 쓰시면 됩니다. 왜? 알칼리 세제는 더 강하니까. 아시겠죠? 알칼리 세제 여러분들 제일 많이 쓰는 게 뭡니까? 원샷입니다. 원샷. 그 다음에 원샷인데 액체로 된 건 또 있어요. 그건 도날드 세제고. 그리고 폴리에스테르 같은 경우에는, 폴리 같은 경우에는, 화학섬유 같은 경우에는 액체 세제가 나아요. 화학섬유는. 그런데 면 같은 경우에는 원샷 세제가 훨씬 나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섬유에 따라서, 얼룩에 따라서 각 사용해야 될 세제와 약품, 이거를 크게 먼저 항상 거기서 딜레마가 빠진다고. 얼룩을 딱 빼려면 이 얼룩인데 무슨 약품을 써야 될까? 긴가민가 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약품이 제일 먼저 가장 안전한 약품이 있잖아요. 탈색도 안 되고 섬유에 관계없이 모든 섬유에 다 쓸 수 있는 게, 그런 약품은 자꾸 시대가 좋아지면서 개발돼서 나온 것 뿐이지, 원래는 그런 약품이 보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거는, 강의하는 내용은 기본입니다. 기본. 약품을 떠나서 그 메이커마다 뭐 이런 게 좋다 저런 게 좋다 하는 약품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거는 떠나가지고 우리가 그 학교 다니면서, 초등학교 다니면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배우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 세탁에서 산성과 알칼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연관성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동물성 섬유인 모와 실크는 알칼리 세제를 사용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왜? 간단해요. 염색을 할 때 산성으로 빙초산과 개미산으로 가지고 염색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같은 산성계를 쓰면은 탈색이 안 돼요. 그래서 산성세제를 사용하시면 탈색이 안 돼요. 그런데 산성세제는 또 잘 안 빠지는 얼룩이 있어요. 기름 얼룩이 잘 못 빼요. 산성은. 알칼리 세제는 기름 얼룩을 잘 빼는데 산성세제는 기름을 잘 못 빼요. 원단에는 색깔에는 안전한데 얼룩 빼는 데는 도움이 좀 덜 돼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실크나 모를 세탁하실 때 산성세제를 쓰면서 거기에다 플러스 중성세제를 좀 추가를 시키란 말이에요.
우리가 그 약국에 가면은 약국에서 약을 우리가 그냥 감기약 주세요, 뭐 주세요 하면은 제재별로 되어 있는 이런 약품들 하나씩 먹는 약을 주잖아요, 그죠? 근데 병원에서 처방을 받게 되면, 의사가 처방을 하게 되면 약을 약국에서 받았어요. 그러면 하나의 약이 아니고 여러 가지 약이 들어있죠. 여러 가지 약이. 자, 보세요. 우리가 무슨 어디 상처가 나가지고 약 처방을 받았어요. 약 처방을. 그러면 약을 한 세 가지, 최소 세 가지 정도 안 들어있어요. 하나는 뭐 소염제 들어있고 소화제 들어있을 거고, 소염제와 소화제, 그 약을 먹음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소화가 안 되면 안 되고 또 곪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가 혼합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우리 세탁업자들은 세탁을 하실 때에도 처방을 하시란 말이에요. 하나의 세제와 가지고 보다는 아, 실크나 뭔데 이거를 세탁하려고 보니까 옷에 지방 성분이 많이 묻어있다. 기름 성분이 좀 많이 묻어있다. 그럼 첫째 세제 선택은 산성 세제를 하시고 거기에 중성 세제를 좀 섞어주음으로 해가지고 지방을 좀 더 뺀다. 알칼리 세제를 섞으면 안 돼요. 중성 세제 섞게 되면 그 계면활성제 농도가 높으니까 빠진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제가 얘기하는 게 어렵습니까? 오늘 그 마이크를 안 쓰니까 집중이 안 됩니까? 잘 됩니까? 듣기 잘 될게요. 저 더 좋아요. 그러면 <laughs> 계속, 계속 마이크 해야 되겠네. 근데 내가 목이 아파요. 중요한 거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녹화를 한번 해보고 난 다음에 오디오를 들었을 때 편하게 들어야 되는데 막 하울링이 생기니까 막 듣기가 좀 이상하더라고. 자, 지금은 그 모견에 대해서 쭉 하고 있습니다. 모견, 그 다음 면마. 자, 이 앞에 표시를 잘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보면은 상품, 이거 내 도빼기가 잘 상품 또는 품종. 여기 보면은 뭐 카이토면, 여기 카이토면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카이토면, 이집트면, 오가닉 코튼. 자, 여러분들 면도 종류가 많이 있어요. 요 재료에 보면 카이토면이라는 게 있어요. 카이토면. 카이토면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인도양에 있는 그 카이토라는 섬이 있어요. 그 카이토 섬에서 나오는 목화가 최고 품질이 좋다 이 소리입니다. 품질이.
여러분들 면 세탁을 하시다 보면 면을 받아서 보면 어떤 면은 보면 질이 안 좋은 면이 있죠. 예를 들어서 한 5천짜리 면티하고 50만원짜리 면티하고 면을 보면은 차이가 나요. 자, 5천짜리 면을 보면 좀 거칠거칠하고 좀 뭔가 엉성해요. 근데 50만원짜리 티셔츠 명품 면티가 돌았어요. 하얀 게 예를 들어서. 그거 보면은 면에서 빛이 나요. 그리고 조직이 아주 쫌쫌해요. 이게 면인가 실크인가 면인가 할 정도로 그 정도 나온 게 있어요. 그 고급 면이 있습니다. 그게 카이토 면이에요. 카이토 면. 그런 면 있죠. 광택이 쫙 광택이 나고 면인데도 이건 너무너무 고급스러운 면이 있어요. 근데 그런 고급 면은 우리가 일반 면하고 다른 게 이게 카이토란 인도양에 있는 그 섬에서 나오는 면 이름을 카이토 면이라고 합니다. 그게 전 세계적으로 그게 있어요. 뭐 카이토 면 연합회인가 뭐 이래가지고 거기서 나온 것만 해가지고 고급 브랜드의 고급 명품 면들은 다 그걸 사용하고 있어요. 그만큼 비싼 거예요. 혹시 그런 게 들어오면은 그 5천짜리 면티 세탁비하고 50만원짜리 <laughs> 면티 세탁비하고 같이 받으면 안 돼요.
그거 다 드라이라고 해요.
그런 거 다 드라이로 돼 있어요. 근데 면도 원래 깨끗한 거는 드라이 하셔야 됩니다. 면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면이라고 뭐 무조건 물 세탁 하시면 안 돼요. 깨끗하고 한 거는 여러분들 면을 세탁할 때 우리가 세탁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인 세탁기에 넣어서 막 돌리는 방법이 있고 손 세탁을 하는 방법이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물론 제일 좋은 거는 손 세탁하는 게 제일 원단을 섬유를 상하지 않게 하고 제일 좋아요. 근데 때를 덜 뺀단 말이에요. 기계로 빼는 거와. 근데 기계를 돌리게 되면은 뭐가 문제되냐면은 옷이 마찰에 의해 가지고 데미지를 많이 먹어요. 버플도 많이 생기고 때는 잘 빠지는 반면에. 그래서 보통 보면은 흰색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상관없이 세탁기를 돌려도 상관없어요. 근데 색깔 있는 옷들은 면인데도 색깔 있는 것들은 가능하면은 손세탁을 하는 게 나아요. 물론 깨끗하면은 드라이클리닝 하면 돼요. 근데 깨끗하지 않고 면에 수용성 얼룩이 많이 묻어 있다. 그럼 드라이해도 안 나가잖아요. 방법이 없어요. 그때는 물세탁을 해야 됩니다. 물세탁 할 때 손세탁을 하시라는 거예요. 흰 게 아니고 색깔이 있는 거. 자, 왜냐면 그런 것들은 옷이 비싼 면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옆에 한번 봅시다. 옆에 보면은 면의 특징을 되어 있어요. 물 세탁 시 X 돼 있죠. 수축이 안 된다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주름 X, 정전기 O, 보풀 없고, 자외선 X, 그 다음에 병충해 삼각. 이 섬유마다의 면섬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여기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산에 약하다, 곰팡이에 약하다. 이 특징입니다. 특징. 요거는 여러분들 그 책 보면은 혹시 1권, 이 사고 사례집 말고 1권 책을 가지신 분 있어요? 1권. 그거는 1000권 찍어서 지금 한 권도 없어요. 제가 소장하고 있는 한 권밖에 없어요. 다 판매되고. 거기에 보면은 뒤에 보면 이게 나와 있어요. 거기서 제가 나온 거니까. 그리고 지금 이 자료는 일본 자료입니다. 일본 자료를 다 번역해가지고 지금 해놓은 거예요. 뭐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이거. 제가 무슨 재주로 만들어요. 그 다음에 보면은 면이 있고 마가 있어요. 여러분들 면하고 마하고 차이는 뭐라고 봅니까? 식물성 섬유랑데 식물성 섬유에서 면은 목화에서 나오는 겁니다. 면은. 근데 마는 뿌리입니다. 뿌리. 마는 뿌리 식물, 그러니까 식물입니다. 식물을 뿌리 식물에서 나온 걸 가지고 나온 게 마입니다. 마. 그걸 린넨이라고 하기도 하고, 리넨, 여기 보면 린넨. 그 다음에 라마, 모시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을 다 마라고 합니다. 모시, 모시적삼 이런 모시들, 그런 것들. 아, 지금 이거 안 보이나 봐요. <laughs> 내 혼자만 보고 지금 <laughs> 설명하고 있었는데. 이거 보면은 라마, 린넨 이름을 이렇게 면인데도 우리가 그 상품 라벨을 보면은 리넨이라고 적힌 게 있고 라마라고 적힌 게 있어요. 그 다 똑같은 마입니다. 그 다음 면 보면 면은 그냥 면이라고 적혀 있는 게 아닌가 하면은 카이토면, 이집트면, organic, cotton, 뭐 보면 코튼이라고 적힌 게 있잖아, 그죠? 그거 다 목화라서 그래요. 목화에서 나온 거. 그에 따라서 보면은 산에 약한 거, 곰팡이에 약하고, 그 다음에요, 마쟁은 보면은 닳기 쉽다. 그래, 그 섬유가 마찰에 가면은 잘 닳아요. 특히 여러분들 레이온이나 마나 이런 거 보면은 얼룩빼기를 심하게 하다 보면은 뭐 헤라 같은 거로 만약에 심하게 끓죠. 끓으면은 막 닳아요. 닳는 거 아시죠? 섬유 자체가 떨어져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무 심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 내가 딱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아, 여기 여러분 다 보이죠? <laughs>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모, 동물성 섬유인 모는 어떤 종류가 있냐면, 양모, 그 다음에 캐시미어, 앙고라, 알파카, 모헤어, 카멜. 자, 양모는 뭐 양에서 나온 걸 양모라고 하는 거고, 글자 보입니까, 제가? 보이죠?
네.
캐시미어. 캐시미어는 여러분들 캐시미어는 양에서 나온 게 아니고 산양에서 나온 거예요. 산양. 캐시미어라는 양이 있어요. 그 산양. 아주 고급이고, 털이 부드러우면서, 우리가 모 중에서 최고로 고급으로 쳐준 게 캐시미어입니다. 캐시미어. 가볍고 따시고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앙고라는 토끼과의 종류 중에 하나인데, 앙고라는 종류가 있어요. 토끼처럼 생겼는데 앙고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뒤에, 그건 나중에 뒤에 쭉 나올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 공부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접하는 게 다 섬유인데, 섬유마다 어떤 섬유가 있는가에 따라서 우리가 크게 뭐 면, 마, 요거만 있는 줄 알고, 모, 실크 요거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 속에도 이 세분화되어 있는 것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알파카, 그 다음 모헤어, 카멜. 카멜은 낙타죠, 낙타. 낙타 카멜 맞죠? 여기는 뭐 알칼리에 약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요 특징은 요 각 섬유마다 특징은 요 뒷장면에 이제 나올 거예요. 자, 여기 봅시다. 견, 실크입니다. 견, 우리가 그 실크를 이런 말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라벨 표시해 보면 견이라고 써 있는 게 있고, 실크라고 적혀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한복지로 말하면 양단, 한복지는 또 양단이라고 해요. 그러면 실크는 영어고 견은 한문이에요. 맞죠? 실크와 견은 똑같은 말이고, 양단은 외국에서 들어오는 그 면, 그 섬유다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만든 양복이란 말도 그런 거예요. 양복이나 양단이나 똑같은 외국에서 들어온 것들을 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실크에 대해서는 또 뒤에 보면 실크에 대해서 내가 상세하게 여러분들한테 그 염색하는 방법과 뭐 오늘 배우는 이런 것들은 염색하는 방법, 어떻게 염색하는가, 그런 뭐 염색하는 방법을 알게 되면 세탁하는 방법과 얼룩 빼는 방법이 다 나옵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다 설명을 할 거예요. 지금은 먼저 쭉 앞에 이 표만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 재생섬유가 있습니다. 재생섬유. 재생섬유는 레이온이 있고, 폴리노직, 뭐, 큐프라, 텐셀.